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매년 가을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이 K리그 상위권 경쟁에 더 불이 붙기 시작합니다. 부산 아이파크와 서울 이랜드의 맞대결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현재 파죽지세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구상민 골키퍼입니다. 삼 사 삼 포메이션 가동했는데요. 김희승, 이한로, 이동수. 중원에 네 명을 배치했습니다. 김윤성, 임민혁, 라마스, 강지훈. 최전방 공격수 세 명입니다. 유헤이, 음라파. 직전 경기 커리어 첫 해트트릭 경기를 선사한 페신입니다.
네, 최근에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큰 변화를 가져갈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한 자리가 바뀐 것은 김윤성 선수가 다시 복귀했고요.
네.
김윤성 선수를 제외하고는 최근 부산이 보여주고 있는 밸런스를 그대로 잡고 나온 베스트 일레븐입니다.
자, 분위기 반등이 필요한 서울 이랜드입니다. 문정인 골키퍼입니다. 자, 삼 사 삼 포메이션인데요. 자, 쓰리백 오스마르, 김오규, 김민규. 미드필더 네 명입니다. 박민서, 서재민, 백지웅, 박창환. 최전방 공격수 세 명입니다. 변경준, 정재민, 몬타뇨입니다.
네, 역시 김도균 감독은 지난 라운드에서 패배하면서 삼 연승 달성에 실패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수, 중원까지 조금의 멤버들 바꿔줬죠. 오스마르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다시 돌아왔고요.
자, 하프라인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잘 봤어요. 몬타뇨입니다.
뒷공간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자, 왼쪽 측면 몬타뇨 크로스 박스 안쪽에서 자, 일단 밀어냅니다. 자, 다시 흐름을 가져오는 서울 이랜드입니다. 공유 확인 직접 갑니다.
오우.
구상민 키퍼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부산의 프리킥입니다.
아, 밀어주고 때립니다.
자, 라마스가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아우!
벼락 같은 라마스의 슈팅입니다.
아, 직접 보기보다는 임민혁이 살짝 밟아주고 오히려 꺾어서 때리는 형태, 낮게 들어가는 슈팅이었기 때문에 와, 이 전반기를 치렀던 시기보다는 팀적 밸런스는 좋다라고 해요.
야, 진짜 날카로운데요. 오, 자, 페신의 패스 미스입니다.
자, 변경준입니다.
먼 거리 슈팅 굴절. 자, 핸드볼 어필하는데요. 일단 그대로 갑니다. 자, 바운드 처리. 자, 음라파가 그라운드 안으로 다시 복귀했습니다. 자, 가슴 터치 이후에 볼을 끌어냈습니다. 자, 빠르게 박스 안쪽에서 자, 넘어집니다.
기회예요. 변경준입니다. 자, 슈팅까지 나오지 않아요.
아, 예.
그곳으로의 연결이 쉽게 되지 않고 있으니까 김호규는 점점 더 올라오고 있어요.
음. 자, 오른쪽 측면인데요. 자, 김오규 동료 확인합니다.
자, 오!
크로스 헤더 벗어납니다. 아, 아주 날카로운 헤더 만들어내는 서울 이랜드입니다.
아, 이거는 정재민을 봤거든요.
네.
브이아르실과 좀 체크를 했던 것 같은데 더 이상 뭐 큰 징계는 없었고요.
네. 자, 그대로 갑니다. 자, 오스마르 먼 거리에서 때립니다. 그대로 벗어납니다. 사토 유헤이.
자, 다시 동료들을 살핍니다. 김윤성 왼발 크로스 붙여줍니다. 그대로 안전하게 잡아내는 문정인 키퍼입니다. 어, 지금 몬타뇨가 아, 쓰러집니다.
네, 몬타뇨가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 발목을 좀 접질렸을 때, 이 발목 꺾였을 때는 응급처치를 받고 들어왔는데 어, 이준석 선수를 바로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부산을 상대로 멀티골 경기를 만들어냈던 몬타뇨기 때문에 기대감이 컸을 텐데, 아, 이거는 이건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아, 네. 아, 조금씩 지금 부산의 공격도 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오, 좋은 차단이고요. 슈팅 기회입니다.
압박 통합니다. 먼 거리 슛!
변경준인데요.
막힙니다. 변경준의 슈팅. 부상민 키퍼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야, 서울 이랜드 선수들 지금 부산 진영으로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저 오늘 정재민의 압박은 통하고 있는 거예요.
오! <laughs> 네. 자, 박민서의 왼발에서 출발합니다.
어우,
헤더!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아, 자, 왼쪽 측면 이준석. 자, 오른발 각도 만들었습니다. 이준석 먼 거리 조준!
아, 네, 요거 의도로 슈팅으로 봐야죠.
그대로 공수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그런 모습들을 이번 시즌에 보여주고 있고요.
자, 라마스가 오른쪽 열어줍니다.
끊어냅니다. 자, 라마스가 오른쪽으로. 자, 강지훈 전방으로 임민혁 박스 안쪽에서 슛!
어, 연결됐고요. 임민혁인데요. 야!
아하! 임민혁의 슈팅!
김민규의 슈퍼 세이브라고 봐야 돼요.
아, 김민규의 슈퍼세이브.
네, 여기서 높게 안 주고 유에이 쪽으로 줬어요.
네.
그리고 유에이 선수가 임민혁에게 줬고, 임민혁도 살짝 방향만 바꾸면서 문정인 골키퍼를 속였는데 김민규의 선방입니다.
아! 네. 등지는 플레이.
아, 정재민 선수가 이거를 두 명의 선수 사이에서 빼냈고요.
자, 오른쪽 측면 파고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파고듭니다.
자, 그대로 크로스 반대편 일단 지나갑니다.
오우! 사실상 오른쪽에 패신과 이상준이 둘 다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자, 왼쪽 측면에서 크로스 슈팅 벗어납니다.
자,
아쉬울 수밖에 없는 변경준입니다. 변경준의 슈팅.
어, 좋은 차단이에요.
자, 헤더.
이상준입니다.
자, 이상준 밀고 갑니다.
자, 이상준, 오호.
슈팅! 아, 육탄 방어. 끊어내는 서울이랜드입니다. 자, 하프라인 근처에서 뒤쪽 공간으로 찔러주는 패스인데요.
자, 다시 변경준이에요.
자, 박스 안쪽입니다. 변경준. 자, 동료 확인 크로스. 아하, 이한도.
아, 이번에
자, 다시 김윤성. 자, 헤더. 이번에 유에이의 헤더. 먼 거리 조준 슈팅!
오, 김희승.
막아냅니다.
네, 김희승 한 방이 있습니다.
김희승의 슈팅.
김포가 이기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예, 자, 박스 안쪽입니다. 슈팅!
오!
벗어납니다. 아, 한번 번뜩이는 장면을 만들어내봤던 정재민입니다.
오히려 김오규 선수를 빼고 이 차승현을 투입한 효과가 아직까지 서울 이랜드에 극대화되진 않고 있어요.
예. 자, 먼 거리 왼발 슈팅!
짜오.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플레이오프 진출권 싸움 대단했는데 올해는 정말 알 수가 없어요.
네. 예. 자, 앞쪽으로.
아, 이준호 쪽이에요.
자, 빠져나갑니다.
이준호 쪽이에요.
슈팅! 자, 막아냅니다. 자, 일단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부산입니다. 크로스. 박스 안쪽에서 밀어냅니다.
여기서 완전히 뚫렸거든요.
예. 야. 참 여러 가지로 어, 위협적인 옵션이 될 수 있는 김희승이고요.
저 잘 봤어요.
박스 안쪽입니다.
너무 잘 봤습니다.
크로스.
마무리가 안 돼요.
아하! 걸리지 않습니다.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패배하게 되면 곧바로 위기거든요.
그렇죠.
네.
어, 잘 들어가요.
자, 돌아섭니다.
잘 들어가요.
박스 안쪽에서 아, 반칙 아니라는 제스처입니다. 라마스 왼발 슛!
오, 네. 살짝 굴절. 이 벽, 벽이 막아냈습니다.
네. 벽에 맞고 굴절되면서 벗어나는 라마스의 왼발 슈팅입니다. 김민성이 뒤쪽으로 살짝 보내줍니다. 라마스 왼발로 붙여줍니다. 자, 이동수의 헤더. 자, 박스 안쪽입니다.
어, 있어요.
자, 그대로 슈팅까지.
아, 이준호가 발리로 때리기에 자세가 좀 불안정했고,
네, 바로 또 이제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최상의 시나리오가.
자, 가즈키입니다.
자, 자 뒷공간 카즈키가 파고듭니다.
가즈키예요.
자, 동료 확인. 크로스 슈팅 높게 뜹니다.
아하.
또 교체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천지현 선수와 권성윤 선수가 교체 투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박스 안쪽으로 투입합니다. 그대로 슈팅까지.
아.
유헤이 다시 패신 왼발 슈팅 막아냅니다.
저 패션.
아, 문정인 키퍼가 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오스마르에게 돌아옵니다. 자, 밀고 들어갑니다. 그대로 낮은 슈팅. 자, 이번에도 안전하게 잡아내는 구상민 키퍼입니다. 앞쪽으로 뿌려줍니다. 자, 연결됐어요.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카즈키는 지나갔고, 자, 돌아서는 과정인데요.
저.
자, 왼발 슈팅!
어, 슈팅인데요.
구상민 키퍼 정면입니다. 야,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마지막에 이 교체로 들어온 조영광 선수였던 것 같아요.
네. 자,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삼십사 라운드 경기입니다. 부산 아이파크와 서울 이랜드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는 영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